와, 이게 올해 이십오 년도에 저희가 좀 야심차게 준비한 거예요. 근데 이거는 뭐 특별하다기보다 모양이 특별한 거예요. 저희가 진짜 요거를 이제 템바보드 루바라고 하잖아요. 근데 제가 루바나 템바보드는 지금까지 손을 안 댔어요. 왜 그랬냐면 요걸 보여드릴게요. 이 루바 템바보드는 정말 많이 하자고 했었죠. 옛날부터. 어, 공장도 저희랑 많이 하고 했었는데, 이거는 이제 똑같은 말인데 루바라고 하죠. 이것도. 근데 요게 모양이 제가 이게 너무 구형이라서 옛날 느낌이 나서 저는 이제 루바 그리고 요 템바보드 이거를 계속 손을 안 댔었는데 이름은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몰드랑 금형이랑 맞춰지면서 제가 원하는 패턴이 나왔어요. 원하는 패턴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는 전 안 하다가 이번에 금형이 이거를 쫙 빼내는 방식이 터득이 돼서 이제 제가 원하는 디자인과 모양이 나와서 시작을 하는 거고요. 요게 이제 저희가 이번에 출시하는, 어, 템바보드입니다. 이, 이 명칭은 이제 템바보드 뒤에 볼지 그냥 색깔로만 할 건데, 이거 보시면은 우선 나무예요. 평이에요. 평. 그리고 길이는 이천사백. 집에서 여기는 전시장이 커서 그래요. 집에 거실에서 딱 붙이면 거실 높이만하게 딱 나옵니다. 한 번에 딱 갈 수 있게. 특징은 이게 육십 센티미터예요. 작은 사이즈가 아니고 육십 센티미터에 이천사백으로 나오고, 혹여 길이가 좀 틀리면 이건 재단을 해서 공장에서 바로 나갈 수 있는데 그 시스템까지는 좀 갖춰줘 볼게요. 색상은 총 현재 네 가지 색상을 준비를 했어요. 원래 이거 좀 다크 이렇게 초콜릿색이랑 이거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요 색이랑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환한 색, 여기를 이렇게 환한 요, 요, 요렇게 환한 색, 요렇게 세 가지 색, 요 색에다가 이제 하나가 더 나오는데, 자, 이제 드디어 윤곽이 다 나왔습니다. 회원님, 요게, 요게 여기에 디스플레이 돼서 요게 붙일 거거든요. 저희가 여기다 전시장에다가. 그리고 얘는 나무잖아요. 나무 느낌을 만드는 거라서 이 벽에서부터 한 번에 내려와요. 그래, 내려와야 돼요. 그래서 작은 거는 아직 준비는 안 했어요. 요 작은 거를 해야 택배로 받으실 수가 있는데, 요거 택배로는 조금 지금 검토 중이에요. 요거는 저희 창고에 이제 들어와 있습니다. 창고에 입고가 되어 있어서, 요렇게 입고가 되어 있어서 요걸 그대로 시공을 하시면 되는데, 시공은 요 뒷면에, 그 다음에 참고로 이거 용도는 어디냐면 현관 입구, 그 다음에 어, 거실 요런 데예요. 어, 물이 있는 데는 안 돼요. 물이 있는 데는 이거는 시공하시면 안 돼요. 물은 요거는 뒤에 여기 종이 이런 데다가 붙인 거라서 요거를 하나하나 요만하게 짠 다음에 요걸 하나하나 붙이는 겁니다. 그냥 통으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서 요게 뒷부분에 시공은 실리콘이나 저희 본, 저희는 그냥 토목 본드 이런 본드를 쓰라고 그래요. 좀 비싸긴 해도 조금 오래가는 본드 같은 걸 쓰는 게 나중에 안 떨어지고 좋아요. 어, 일반적으로 타일 같은 데 위에다가 할 때 실리콘을 붙이잖아요. 그럼 온도 변화가 심하면 나중에 뚝뚝 떨어지거든요. 근데 그래서 조금 강하게 이런 본드를 쓰라고 얘기를 하는데 저희는 이건 토목 본드예요. 본드로 그냥 이렇게 어, 음, 이렇게 동전 크기 이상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요걸 중간중간하고 실리콘으로 이렇게 칠해서 붙여도 되고요. 이 시공은 그냥 아주 간단합니다. 그래서 셀프로 시공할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에요. 어, 지금은 어차피 이제는 셀프 시공이 대세로 가고 있잖아요. 어지간한 거 대부분의 시공을 할 수 있는 어떤 어, 형태가 이루어지고, 또 셀프 시공이 많이 요즘은 어, 유행을 하고 있으니까. 금액은요, 이거 한 장에 한, 이거 한 장에 사만 팔천오백 원이에요. 요 한 장에 사만 팔천오백 원이고, 지금은 택배로는 이게 좀 버거워요. 그냥 화물 같은 걸로 가야 되는데, 요거는 좀 더 연구할 거고 회사로 오시면 되고요. 한 장에 위에서부터 그냥 한 번에 집 한 집에서 붙일 수 있도록 만들어 온 거고, 이거를 잘라서 가면 얘는 중간에서 잘라 붙이면 나무 성향상 나무라는 거는 통 느낌이거든요. 한 번에 가는 느낌이기 때문에 중간에 자르게 되면 나무 느낌이 잘 안 나요. 이게 좀 문제예요. 그래서 이쁘게 시공하기 위해서 그냥 한 번에 시공하라고 이렇게 길게 이번에 나왔어요. 어, 일 톤 차 같은 건 물론 될 거고, 저도, 저희도 차 시험을 좀 해볼게요. 어느 차까지 가능한지. 카니발 같이 뭐 그런 차는 될 텐데 승용차는 못 싣겠죠. 어, 어느 차까지 실을 수 있는지 저희들이 테스트하면서 요거를 운송 과정을 조금 더 접근을 해볼 테니까 조금 기대하셔도 괜찮고, 우선 너무 예쁘죠. 이렇게 거실이나 이런 데 시공해 놓으면, 현이 이거 가차이 좀 봐줘봐. 꼭 나무랑 똑같아요. 제가 이번에 요 템바보드를 진짜 시작한 게 나무랑 너무 똑같잖아요, 느낌이. 요것도 그렇고 요것도 그렇고 각자 원하는 거, 이거는 상가나 이런 카페나 이런 데에 어울리는 색이고, 요거 같은 경우는요 약간 다크, 이거는 조금 작은 공간에 좀 넓게 보이게 할 때 필요한 색이고요. 요거는 노멀하게 누구나 조금 다 쓸 수 있는 색이고, 그 다음에 화이트, 좀 신, 젊은 세대들, 신세대들이 좀 쓸 수 있게 화이트색도 준비하고 있는데, 화이트는 그냥 깔끔하게 쓰고 싶은 분들, 깔끔하게 쓰고 싶은 분들 요렇게, 요렇게 해서 색, 네 가지 정도 색상으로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우선은 시공이 너무 쉽죠. 기존에 있는 벽을 떼내지 않고 거기다 그냥 바로 붙이니까 시공이 너무 쉽고. 그다음 자, 그리고요, 지금 화이트는 준비가 안 돼 있어요. 이 화이트는 여기로 사러 오시면 지금 재고가 없어요. 이거는 주문하시면 공장에서 바로 현재 출고해야 되고 아직 저희 전시장으로 안 와 있어요. 저희 전시장으로 와 있는 건 요거 세 개고 화이트 요거는 아직 전시장으로 안 와 있어서 직원들이랑 일정 맞추고 집으로 배송을 해야 돼요. 요것도 아마 조만간에 저희가 조치를 해 놓을게요. 아, 사이즈 큰 걸로 도전하다 보니까 운송이 조금 문제예요. 운송이 조금 해결해야 될 문제가 있는데 그래도 이쁘게 한 번에 딱 시공해야 되니까 이쁘게 시공해야 되니까 그 과제를 안고 저희가 이 템바보드에 정말 도전을 다시 합니다. 디귿자로 돼 있고 원으로 돼 있는 건 너무 구형이 느낌이 나서 제가 손을 못 대고 있다가 이번에 금형이 발달하면서 금형을 개발하면서 어, 요거를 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나무 같습니다. 이제 이게 진짜 나무 같지요. 거의 나무랑 흡사합니다. 어떤 형태나 보면. 자, 기대하셔도 좋고요. 전시장에 오시면 구경할 수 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